구사구 초대석 시간입니다. 어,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지금 학교 앞에 차량이 많이 늘어났죠. 스쿨존 더욱 안전운전해야 하지만 오히려 스쿨존에서 사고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학교가 많이 집중되어 있는 어, 남부 경찰서에서는요, 지난달부터 어린이 통학 차량을 집중 단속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부산 남부경찰서 조한기 경감과 함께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어, 귀 기울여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아, 아침 일찍부터 지금 그 현장에서 일하시다 열심히 뛰어오신 모양이에요. 그대로 그 옷차림이 현장 제복을 입고 오셨어요.
예, 오토바이 타고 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아침에는 어느 지역 지금 교통단속하고 오셨나요?
그 남천 그 비치는데 광민 그 초등학교 우리가 일주일씩 그 저기 초등학교 앞에서 그 교통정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오늘도 그 두 번째로 또 그 하고 왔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남부경찰서에서 어린 통학버스 법규 위반 사항에 대해서 지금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는데요. 어떤 사항인가요?
예, 이게 그 작년 일월 이십구일자로 시행된 그 일명 세림이법으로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자, 그 다음에 운전자 의무사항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일반 운전자 준수사항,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어, 통학버스 운영자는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사항인가요?
예, 운영자께서는 그 십삼 세 미만 어린이를 교육 대상으로 하는 교육시설에서 어린이 버스를 그 신고하지 않고 운영할 경우 운영자에게 삼십만 원 과태료가 그 부과되며, 그 다음에 그 신고 증명서라고 있어요.
네.
우리 그 경찰서에 그 신고 증명서 그 통학버스 안에 그 반드시 그 갖춰야 하셔야 됩니다. 그 미비치 그 하셨을 경우에는 과태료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어린이 교-, 통학 그 버스에는 동승 보호자가 탑승해야 합니다.
그렇죠.
예, 동승 보호자는 그 위반 시 운영자에게 범칙금 승합 십삼만 원, 승역 십이만 원이 부과됩니다. 좀 금액이 크죠.
네. 네네.
그 다음에 그 우리 그 저기 단 그 저기 학원이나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네.
십오 인승 이하 그 차량 그 운영 시에는 보호자 탑승 의무 이 년 유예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운전자가 직접 하차하셔가지고 어린이나 영유아가 안전하게 승하차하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거는 운영자에 어, 관련된 사항이었고요. 이번에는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입니다. 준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요?
예, 그 어린이 통학 그 버스 운전자께서도 어린이가 타고 내리는 경우에만 점멸 등의 그 장치를 작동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운행 중인 경우에만 어린이가 탑승하고 있다는 표시를 또한 그 하셔야 하고요.
네.
요런 걸 위반 시에는 범칙금 승합이 그 십삼만 원, 승용이 십이만 원, 벌점이 좀 큽니다. 삼십 점이 부과됩니다.
어, 네.
그 다음에 그 출발 및 도착 시 그 의무와 그 전좌석 안전띠 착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출발을 하셔야 되고, 요것도 저기 위반하면은 과태료 육만 원이 부과되고, 어린이나 영유아가 내릴 때는 보도나 길 가장자리 구역입니다.
그렇죠. 네.
자동차로부터 안전한 장소에 도착한 것을 확인한 후에 출발해야 합니다.
음, 네.
꼭 지켜주시고, 요것도 마찬가지 위반하시면은 금액이 승합은 십삼만 원, 승용 십이만 원, 마찬가지 벌점이 삼십 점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그 보호자가 동승하지 아니한 경우입니다.
네.
이럴 때는 어린이가 그 승하차할 때 자동차에서 내려서 안전하게 승하차하는 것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요거 마찬가지 위반 시는 범칙금이 십삼만 원, 십이만 원, 벌점은 없습니다.
네.
단 학원 체육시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인승 이하 차량 운영 시 보호자 탑승 의무가 여기에 이 년 유예돼 있다고 했었죠.
네.
요거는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팔일까지 한시 적용되고 그 이후에는 반드시 동승 보호자가 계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학원이나 체육시설에서 운영하는 십오 인승 이하 차량의 경우에도 십삼 세 미만의 어린이를 통학시킬 때는 반드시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그 지금 현재로서는 유예돼 가지고 예, 예, 그래.
아, 유예돼 있지만요. 예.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팔 일부터는 반드시 동승 보호자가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십칠 이후부터는. 네. 어. 알겠습니다. 네, 내년부터입니다.
예.
자, 많은 애청자분들이 해당이 될 텐데요. 이번에는요, 일반 운전자가 어린이 통학버스에 관해서 준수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예, 그 일반 운전자들께서는 잘 모르실 겁니다.
네.
좀 경청을 하셔가지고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어린이 통학버스의 특별보호 그 법 제오십일 조입니다.
네. 네.
어린이 통학버스가 도로에 정차 그 하는 거 많이 보셨죠?
네네.
그래가지고 어린이나 영유아가 타고 내리는 중임을 표시하는 점멸등이 있어요. 그 노란 등이나 적색 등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거 작동, 작동을 했을 때는 어린이 통학버스가 정차한 차로와 그 차로의 바로 옆 차로 통행하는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 통학버스에 이르기 전에, 이르기 전이라고 하셨습니다.
네네. 네.
일시 정지하시고 안전을 확인한 후 서행하셔야 하고, 그 다음에 그 중앙선이 설치되지 않은, 않은 도로가 있어요.
네. 네.
편도 일 차로인 도로에서는 반대 방향에서 진행하는 차의 운전자도 어린이 통학버스가 이르기 전에 일시 정지하셔야 됩니다. 정지하셨다가 안전을 확인한 후 서행하셔야 됩니다.
네.
요것도 마찬가지 위반 시는 범칙금이 좀 비쌉니다. 승합차는 십만 원, 승용 구만 원입니다. 벌점도 마찬가지 삼십 점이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모든 차의 운전자는 어린이나 영유아를 태우고 있다는 표시, 이게 뭐냐면 어린이 그 보호 표지가 그 뒤에 붙어 있습니다. 한 상태로 도로를 통행하는 어린이 그 통학버스를 앞지르지 못합니다.
아, 네.
절대 앞지르지 못합니다.
네.
위반 시 범칙금도 마찬가지 승합 십만 원, 승용 구만 원, 벌점 삼십 점이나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어린이 통학버스가 유사한 도색 및 표지 금지 위반이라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법 제오십이 조 사항으로 어린이 통학버스로 신고하지 아니하거나 영역, 여객법에 따른 한정면허를 받지 아니하고 어린이 통학버스와 비슷한 도색이 있습니다.
네.
노란 거요.
네네. 네.
및 표지를 하거나 이러한 도색 표지를 한 자동차를 운전한 경우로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네.
현재 이러한 사항들을 우리가 단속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이 통학버스는 거의 다 노란색으로 지금 도색이 돼 있잖아요.
예, 예.
어, 그래서 그 내 아이가 타고 있다는 생각으로 그 아이들 그 통학버스 기다리고 내리고 하는데도 얼마나 힘듭니까?
예, 예.
그러니까 노란색 버스를 보면 항상 좀 양보 운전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방금 말씀하셨듯이 반드시 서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디서 애들은 튀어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지 후 서행해야 된다고 그렇게 명시를 내놓은 겁니다.
맞아요. 네네.
예.
위반하면은 어, 벌점도 부과되고 범칙금도 부과가 됩니다. 하지만 한 아이의 작은 생명이거든요. 특히 어린아이들은 그 본닛에 가려서 안 보이더라고요. 키가 작으니까요.
예, 예, 작죠.
네.
예.
그러니까 반드시 정지 후 주의를 잘 살피시고 서행 꼭 부탁드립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자, 운전자, 일반 운전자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지켜야 될 사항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어린이 통학버스 집중 단속을 이렇게 벌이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 세림이법이 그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자로 시행되었으나 작년 삼월경에만 타청 관내에서 세 건 어린이 통학버스에 의한 교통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였고, 금년 이월 초에도 충북에서 태권도 학원 그 통학버스가 하차한 어린이를 역과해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해마다 반복되는 어린이 통학버스 교통사고 발생으로 그래서 집중 단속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단속을 하면서 지금 운전자들과 시민들을 많이 접하고 계시잖아요. 어, 운전자와 시민들은 어린이 통학버스 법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지금 굉장히 답답한 마음을 방송 전에 많이 호소하셨거든요. 어, 이번 기회에 말씀 좀 하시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구일자로 법이 개정돼가지고 작년 한 해 동안 그 홍보하고 신고를 그 받고 그다음에 금년 이월 일일부터 단속을 했습니다.
네.
통학버스를 운영하는 운전자들께서는 어린이 안전을 위해서 법규를 준수해야지만은 하시는 말씀이 아, 습관이 안 돼서 또는 법을 잘 모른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고, 일반 운전자들께서는 어린이 통학버스가 정차하여 그 어린이를 승하차 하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때 그 추월을 해 그 단속을 그 저기 한 경우 있었거든요. 아, 이런 법이 있느냐 황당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걔가 어린이 통학버스 관련 법규가 금액도 크고 벌점도 크잖아요.
네. 어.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항의 정말 많이 합니다.
<laughs>
물론 뭐 저기 그 안 좋은 소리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네.
학부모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고생 많으시다면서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더군요.
네, 네. 네네.
참 고맙더라고요.
아, 우리 경감님께서도 그렇게 딱지를 끊을 때 참 그 입장이 참 난처하시잖아요. 뭐 기분 좋아 딱지 끊겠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네.
힘듭니다. 그 금액도 크고 우리도 사실 어려워도 어린이가 안 다치게 하려면은 그렇게 한번 이렇게 그 받으시면요, 그 다음부터 항상 조심하시고 잘 지키시더라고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불상사가 생기기 전에 여러분 미리미리 이 법규를 잘 들으시고, 뭐 법규가 문제가 아니라 항상 우리 어린이의 안전을 위해서 함께 운전한다, 운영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범칙금이나 이렇게 처벌 기준이 강화됐어요. 강화된 이유가 있겠죠.
예, 그 어린이 사망 사고는 사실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우리 그 국민적 비난도 야기하는 중요 그 저기 사고이기 때문에 더 강화되었다고 그리 생각됩니다.
네, 이제 세간에 어, 알려진 어린이 교통사고도 참 많습니다. 경감님께서 어린이 통학버스에 관련된 실제 교통사고 사례를 알려주시면 조금 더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작년 그 삼월에 연달아 그 세 건의 어린이 통학버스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소재 그 어린이집 앞에서 어린이집 통학버스의 차량이 원생을 하차시킨 후 출발하다가 어린이입니다. 그 삼 세 남자아이를 보지 못하고 충격해가지고 예, 사망하게 되었고, 광주광역시 북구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유, 네. 어떡합니까? 네. 네네.
아파트 단지 내에서 어린이 통학버스가 제동하자 어린이를 그 안고 있던, 그러니까 삼 세 남아입니다. 안고 있던 어린이집 인솔 동성보호자죠.
네네.
그러니까 이분이 넘어져가지고 그 충격의 어린이가 사망한 사고가 있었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경기 그 용인시 소재 편도 이 차로 일반 도로에서 태권도 학원 차량이 차문을 완전히 닫지 않고 출발해가지고 그 개문발차라 하거든요.
네.
그런 거를 우회전하던 중 차문이 열려가지고 탑승 중인 어린이 칠 세 남자가 추락해서 사망한 사고도 있었고요.
네. 아, 아, 달리는 차에서 떨어졌군요.
예. 금년 그 이월에도 또 그 뉴스에 많이 나왔죠. 충북 청주시 관내 그 아파트 단지 내에서 그 태권도 학원 그 통학버스 있죠.
네.
하차한 어린이입니다. 그 남자 그 구 세인데 그걸 역가해가지고 사망하는 등 그 안타까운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고들이 많습니다. 또 실제로 그 내 아이를 등교시켜주기 위해서, 어, 부모가 차를 몰고 갔는데 다른 아이가 또 그 차에 치여서 죽는 사고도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두 내 아이처럼 서로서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지역의 통학버스 관련 사고도 당연히 있죠.
예, 예, 관련 사고가 있습니다. 부산청 관내 그 이천십오 년 어린이 통학버스 사고 현황을 그 보면요. 발생 스물한 건입니다.
네.
부상이 이십팔 명으로 사, 오월 그 봄이죠.
네. 네.
그리고 칠, 구, 시월 여름에서 가을 접어드는 경우하고 가장 많이 발생했고요.
네.
시간대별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 사이, 요건 어린이가 이제 그 통학을 한다든가 오후 두 시에서 십팔 시 사이 마찬가지 어린이들이 또 예, 예.
하교하는 시간이군요.
그 사이에 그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음, 네.
부산청 관내에서 통학버스로 인한 어린이 사망사고는 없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예.
통학버스에서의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 우선 그 시설 운영자하고 그다음에 운전자, 학부모 대상 안전 홍보 강화를 그 하고 안전의식 그 내재화가 되어야 합니다. 그다음에 그 통학버스 그 법규 위반 공익신고 활성화 유도인데, 얘는 공익신고라는 거는 그 각종 그 저기 그 지금 휴대폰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블랙박스도 많고 그런 걸 유도하고 안전활동에 동참토록 경찰의 지속적인 단속도 병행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어린이 교통사고로 예방하기 위한 우리도 경찰의 계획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전국적으로 그 계획을 그 하기 위해서 그 십육 년 어린이 통학버스 선제적 집중 단속 계획이 아까 말씀드린 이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 일 차 평가가 있고요.
네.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차 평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공익신고 활성화 및 안전홍보 강화를 위해서 녹색 어머니라고 계십니다. 학교 녹색도 있고 지역 녹색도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 모범 운전자분들 계시죠.
네. 네네. 네. 네.
교통일 열심히 해주시는 그 통학버스 공익요원으로 그 활용을 하고요. 경찰 단속과 병행하고 적극적인 공익신고를 유도하면서 일반 학부모들까지 스마트 국민제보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그 공익신고 및 일일 신고를 통한 통학버스 안전활동 동참 유도, 동참토록 유도하고, 그 다음에 통학버스 밀집지역 중심 합동 현장 지도 단속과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 다니면서 학교 주변이라든가 대단위 아파트 단지 그런 데 그 단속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과 운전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이 있으시다면은요.
예, 지금 남부경찰서 교통안전계에서는요, 금년 삼월부터 그 대남 초등학교를 시작으로 초등학교마다 일주씩 스물여덟 개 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그 등굣길에 티씨에스라고, 요거는 그 트래픽 컨트롤 그 스쿨 존이라 해가지고 우리 안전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고 왔지만은요, 학부모들께서 나오셔서 길을 들고 어린이 안전을 위해 아주 그 열심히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저희들 또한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자라는 우리 새싹들이 안전을 위해서 다 함께 제발 안전운전 부탁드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요, 아까 그 잠깐 말씀하셨지만요, 자제분들 갖다가 자가용으로 갖다가 저기 그 아침에 등교를 시켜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그 이 학부모께서는 자기 자제분들이니까는 차에서 내리셔가지고 어린이가 그 내리기 전에 내리셔가지고 미리 차문을 열어가지고 안전하게 그 저기 그 자제분을 하차시켜가지고 안전한 장소까지 가시는 걸 보고서는 문을 닫고 다시 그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꼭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남부경찰서 조한기 경감과 함께 어린이 통학 차량 집중 단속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요. 아침에 오늘 여러모로 바쁘신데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자, 사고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